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천고려인문화원의 박봉수입니다. 여러분을 이렇게 영상으로 뵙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일본의 교토에 와 있습니다. 어제 그저께는 교토에 있는 시가에 있는 조선 학교에 방문을 했었고, 어제는 우트로 마을에 가서 우트로 마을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에 대한 토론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고려인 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한방마을이 외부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도 찾는 손님들이 많아졌고요. 여러분은 오늘 이 수업이 마지막이지만 여러분은 마지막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고 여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발길이 한국에 있는 재외 동포들의 삶에 직접 투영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임영상 교수님 정말 존경합니다. 교수님 덕분에 제가 한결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laughs> 교수님, 오늘 교수님 마지막 수업 함께 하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꾸준한 연구 해주시리라 믿고 저는 안심하고 일본 출장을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